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토트넘이 풀럼 상대로 아쉬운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승리를 가져가지 못했습니다. 토트넘은 어떤 경기를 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토트넘의 선발 라인업에서 짚어볼 선수는 2명 정도라고 생각하는데요. 첫 번째는 포로입니다. 제드 스펜스, 아치그레이라는 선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쉬지 못하고 출전하고 있습니다. 또 솔랑키의 질병으로 인해서 손흥민이 원톱 자리로 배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일단 선발 라인업의 클루셉스키를 제외하면서 체력적인 관리를 해준 모습입니다. 반면에 풀럼은 4-2-3-1 형태로 출전했고요. 3선에 있는 넬슨, 이워비, 스미스로우가 모두 아스날 출신이어서 미니 북런던 더비 느낌도 났습니다. 오늘 경기는 일단 토트넘에서 손흥민을 얘기 안 할 수 없는데요. 오늘 손흥민은 이번 시즌 치른 경기 중에서 가장 몸이 무거워 보였습니다. 그런 장면들을 꽤나 자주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벤 데이비스와 공을 주고받는 장면에서 원래 손흥민이라면 이 정도는 가볍게 리턴을 내줄 수 있는데 오늘은 좀 공이 투박하게 흘렀습니다. 벤 데이비스가 터치라인 근처에서 공을 겨우 잡을 정도로 공이 많이 빗나가는 걸 보면서 아, 확실히 제 몸 상태는 아니다 라는 게 느껴졌고요. 또 전반전에 두 개의 큰 찬스를 맞았던 손흥민인데 원래 손흥민답지 않은 결정력을 보여줬습니다. 특히나 이 장면은 풀럼의 패스미스로 인해서 손흥민에게 좋은 기회가 열렸는데요. 원래 같았으면 치고 나가는 척하면서 찍어차는 능력이 충분히 있는 손흥민인데 오늘은 더 완벽하게 만들어서 득점하려다가 슈팅 타이밍을 놓치고 맙니다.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물론 판단적인 문제도 있겠지만 체력적으로 조금 부담이 느껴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측면 쪽에서 가운데 쪽을 풀어나갈 때도 토트넘이 위쪽에 많은 숫자를 투자해놓고 전방 압박을 가했지만 투자한 숫자와는 다르게 은근히 압박이 쉽게 풀려나온 장면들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빠져나왔을 때 풀럼은 간결한 공격들을 이어가면서 토트넘의 골문을 엄청나게 위협했죠. 토트넘이 풀럼과 중원 싸움을 하다가 공을 뺏었을 때도 있는데요. 그때 토트넘의 주무기 역습이 터지지 않았습니다. 확실히 역습 시 속도가 안 나온다고 느꼈었는데요. 일단 토트넘 선수들 전체적으로 좀 지쳐있다는 느낌이 들었고요. 또 손흥민이 원톱일 때 원래 자주 나오던 off the ball 움직임으로 센터백들의 뒷공간을 공략하는 움직임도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토트넘의 장점인 역습이 시동이 걸리지 않았고 답답한 전반전이 지속되었죠. 이렇게 토트넘은 원래 하던 대로 플레이하긴 했지만 자신들이 주로 장점을 가지고 있었던 역습, 전방 압박 이런 것들에서 성과를 못 내면서 전반을 0대0으로 마치게 되는데요. 토트넘이 위기 상황이 많았습니다. 그런 위기 상황을 지켜준 두 명의 선수가 있습니다. 바로 벤 데이비스와 프레이저 포스터인데요. 벤 데이비스는 최종 수비에서 수비 집중력을 놓지 않으면서 상대의 결정적인 패스 루트를 잘 차단했습니다. 그리고 프레이저 포스터 역시 토트넘이 실점할 수 있는 기회들을 잘 막아내며 답답했던 전반을 지지 않고 끝낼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후반전도 비슷한 양상으로 진행이 되었고요. 토트넘 자체 선수들끼리도 패스미스가 많이 발생하면서 플레이가 연속된다는 느낌이 되게 적었습니다. 그러면서 자꾸 풀럼에게 점유율과 공격 기회를 내주는 상황들이 많았죠.
이렇게 답답한 흐름 속에서 토트넘이 한 번에 제대로 된 역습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베르너가 반대쪽 비어있는 존슨에게 좋은 크로스, 존슨이 여기서 깔끔하게 인사이드로 밀어넣으며 득점을 성공합니다. 존슨은 역시 크로스를 바로 마무리하는 능력이 좋습니다. 또 토트넘이 이렇게 선제골을 넣었을 때 흐름이 갑자기 토트넘 쪽으로 넘어가면서 이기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토트넘에겐 아주 좋은 득점이었죠. 하지만 토트넘이 득점을 했음에도 흐름은 토트넘 쪽으로 넘어오지 않았고 풀럼에게 지속적으로 공격을 당하면서 결국엔 실점을 하게 되는데요. 지난 유로파리그 AS 로마전처럼 왕반대에 실점을 하게 됩니다. 해리 윌슨이 반대쪽으로 왕반대, 그리고 이 공을 이워비가 잘 지켜주며 가운데 쪽으로 내주고 케어니가 이 공을 왼발로 바로 마무리하면서 동점을 만듭니다. 오늘 미친 폼을 보여줬던 포스터 골키퍼도 절대 막을 수 없는 궤적으로 공이 들어갑니다. 그 이후에 득점을 한 톰 케어니가 클루셉스키에게 위험한 파울을 범하면서 퇴장을 당하기도 했지만 토트넘이 이 수적인 우위를 승점으로 바꾸지는 못했습니다. 결국 이렇게 경기는 1대1로 종료됩니다. 오늘 경기는 전술도 전술이겠지만 토트넘 전체적으로 에너지 레벨이 많이 떨어졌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역습과 전방 압박에서 득점을 가장 많이 하는 팀인데 그런 것들은 다 에너지가 필요하죠. 근데 그런 팀의 에너지가 부족하다? 당연히 좋은 경기력이 나올 수 없습니다. 또 오늘 경기에서 유독 포로가 지쳐 보였는데 메디슨이 손으로 지금 역습 기회니까 앞쪽으로 나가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근데 포로가 그 신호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저 빨간 선까지 나가지도 못하죠. 원래 포로였다면 뛰어나가고도 남았을 겁니다. 하지만 포로는 확실히 체력적인 부담을 느끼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고 여기서 포로가 관리가 안 된다? 그럼 포로 역시 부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반더벤, 로메로 주전 수비가 두 명이나 빠진 상태에서 포로까지 빠진다고 하면 토트넘의 박싱데이는 더 암울해지겠죠. 그리고 결과론적이긴 하지만 여름에 합류한 토트넘의 어린 선수들이 이런 상황에선 즉시 전력으로 도움은 크게 되지 않고 있습니다. 아치그레이는 그나마 잘 적응하고 있더라도 경기 템포를 못 따라가는 베리발이나 부상으로 장기간 자리를 비우고 있는 오도베르는 아쉬운 영입이라고 할 수 있겠죠. 풀백이 많은 역할을 해야 하는 토트넘 축구에서는 풀백이 지친다고 하면 그만큼 퍼포먼스가 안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랬을 경우엔 지금 거의 묵혀놓다시피 했던 레길론과 스펜스를 적극적으로 기용하면서 적절한 로테이션이 필요합니다. 사실 오늘 경기도 오늘 경기인데 12월에 있을 토트넘의 일정이 더더욱 걱정입니다. 12월 달에 3, 4일에 한 번꼴로 경기가 있고요. 그 일정 중에는 첼시, 맨유, 리버풀 같은 상당히 까다로운 팀들도 섞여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토트넘의 선수단은 부상 선수도 많고 체력적으로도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 박싱데이를 어떻게 넘길지가 중요합니다. 맨시티를 크게 이기면서 좋은 흐름을 탔던 토트넘이지만 최근 경기에서 다시 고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체적으로 지친 느낌이 보이는 선수단을 포스테코글루가 어떻게 이끌고 나갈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